제가 판매하는 이 K5 차량 팔리기 전에 시승도 가능하시니까 K5 중고로 구매를 앞두고 계신 분들은 연락주세요. 사라는 거 아닙니다. 저희 발품중고차가 또 제가 해드리는 시승 서비스입니다. 이 삼 세대 K5 십구 년도부터 출시가 됐죠. 전 개인적으로 삼 세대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보다 이 전기형 모델이 더 낫다고 생각이 되는데요. 일 점 육 터보와 이 점 영 하이브리드 어떤 게 좋을까요? 오늘은 일 점 육 터보 시작해 보겠습니다. 중고차 구매 걱정하지 마세요. 발품중고차에서는 리프트 검수, 도막 측정, 시운전 시스템으로 더 세부적인 점검해드리니 안심하셔도 됩니다. 이런 점검 제가 아니면 누가 하겠습니까? 중고차는 발품중고차. 제가 판매하는 이 K5 차량 드라이브 와이즈, 썬루프, 스타일, 내비게이션 등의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요. 이 스타일 옵션을 추가를 해야지만 이 삼 구 프로젝션 헤드램프가 들어가는데 상당히 이쁘다고 생각이 됩니다. 일 점 육 터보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갔고 이 점 영 하이브리드는 어떤 게 들어갔죠? 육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갔습니다. 일 점 육 터보가 아무래도 섬세한 힘 조절 이런 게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지금 보시는 차량은 삼 세대 일 점 육 터보 노블레스 차량입니다. 이렇게 쭉 보셔도 상태도 되게 좋습니다. 흠잡을 데가 없는 그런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측면을 보셔도 이 유리 크롬 몰딩이 쭉 트렁크 lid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. 조금 더 날렵해 보인다라고 생각이 되고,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이쪽도 이렇게 하이 글로시로 마감을 했습니다. 썬루프 추가를 안 하시면 이쪽은 하이 글로시가 아니고 조금 옛날 느낌의 플라스틱으로 마감 처리가 됩니다. 근데 쏘나타는 기본으로 하이 글로시가 마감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풀옵션 기준으로 쏘나타가 약 이백만 원 정도 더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쭉 뒤에 보셔도 이 K5 차량 이렇게 절취선 되어 있는 느낌, 어, 이 디자인 정말 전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. 트렁크 쪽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트렁크가 여기에 일단 열면 이게 확 열리는 느낌이 있어요. 한번 좀 튕기죠? 아, 좀 안 좋습니다. 요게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트렁크 공간은 넉넉하다고 생각이 되고 중형 세단에 맞는 트렁크 공간이지 않을까 싶은데요. 또 이 차량은 잔진동이 있죠? 이 잔진동이 좀 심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엉덩이가 막 간질간질하는 뭐 그런 잔진동이 잔잔하게 올라오죠. 또 이 K5는 시트가 좀 딱딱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을 하시면 허리도 아프고 엉덩이도 아프실 거예요. 한 삼십 분 정도 지나면 몸을 쭉 뒤척거리는 그런 게 발생합니다. 되게 하드하다라는 건데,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보통 사람들이 차를 사면 뭘 하죠? 조사를 합니다. 차에 대한 조사를 하는데 그 조사에 조금 더 도움이 됐으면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. 네, 이제 실내를 한번 볼 건데요. 제가 지금 판매하는 차량은 새들 브라운 색상인데요. 한번 쭉 보여주세요. 네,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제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실내에 들어와서 딱 앉아봤는데요. 핸들은 D컷 핸들을 쓰는데 어, 되게 디자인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실내는 정말 쏘나타보다 조금 더 고급지게 쓰지 않았나 느껴지는데, 이 K5는 실내가 하이 글로시 범벅입니다. 이쪽 밑에 쭉 보셔도 하이 글로시를 되게 많이 썼어요. 그렇기 때문에 단점이라고 말씀드리면 먼지가 좀 많이 쌓인다, 또 지문이 많이 찍힌다 라는 건데, 어떻게 보면 또 부지런해질 수가 있어요. 계속 안경 닦기 같은 걸로 닦으면 되게 반짝거리고 되게 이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해주신다고 하면 정말 깔끔하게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지금 제가 판매하는 이 차량도 관리가 되게 잘 되어 있다라고 전 개인적으로 느껴지는데, 이렇게 무선 충전도 있고요. 이 센터 fascia 쪽 보셔도 되게 깔끔하게 해놨습니다. 그리고 쏘나타는 이 커버도 없는데 K5는 어, 커버 느낌도 되게 좋고, 그리고 일단 이 K5의 장점 어떤 거죠? 바로 쏘나타가 없는 기어 노브죠. 버튼식이 아니고 다이얼이 너무 좋다고 생각이 되는데요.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누르냐 돌리냐에 따라 틀리다고 생각이 되는데, 확실하게 쏘나타보다 좀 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지금 이 차량은 에이치유디가 빠졌어요. 근데 이 K5가 조금 옵션 장난질을 많이 한 게 에이치유디가 빠짐으로써 이 레인 센서가 빠졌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가 없죠? 와이퍼 오토 기능이 없습니다. 이거는 조금 아, 좀 심하지 않나, 좀 치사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. 이 앞쪽 보시면 여기는 또 우드를 썼어요. 시트 색상이랑 동일하게 쓰지 않았습니다. 사실 이게 중형과 준대형이랑 이제 급 차이를 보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렇게 공간을 쓰고 이렇게 쭉 빠진 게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, 뒷자리로 와봤는데요. 뒷자리에 보셔도 시트 이음이라든지 이런 게 상당히 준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뒷자리 착좌감 나쁘지 않습니다. 뭐 좋은 건 아니지만 아, 약간 조금 딱딱한 느낌이 있어요. 그래도 타시는 데는 불편함이 전혀 없는 것 같고요. 헤드룸이 여유롭다 이건 아니지만 조금 답답한 느낌은 있습니다. 사실 조금 음. 답답한 느낌은 있지만 이 K5가 또 가지고 있는 게 뭐가 있죠? 뒷창문도 파워 윈도우가 있죠. 쏘나타는 아무리 높은 등급으로 올라가더라도 파워 윈도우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 K5는 네 개의 창문 모두 파워 윈도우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딱 앉았을 때 시트가 살짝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, 중요한 거는 허벅지를 안 받쳐주니까 이 지금 자세가 좀 불편하다라고 느껴지는데, 아, 이게 조금 허벅지를 받쳐주고 좀 낮췄으면 확실히 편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됩니다. 네, 주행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이 핸들의 민첩성은 일 점 영 터보에는 알엠디피에스가 들어가 있고 이 점 영에는 뭐가 들어가 있죠? 씨엠디피에스가 들어가 있습니다. 핸들링에서는 일 점 육 터보가 좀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, 우선적으로 일 점 육 터보가 이 점 영보다 뛰어난 주행감과 이 안정감을 좀 더 준다라고 보여지는데, 그런 이유는 이론적으로 민첩성을 본다고 하면 일 점 육 터보가 단가가 좀 더 비싸고 더 뛰어난 조향성, 안정적이고, 이 점 영은 단가도 싸고 이질감도 있고 핸들도 더 가볍습니다.
쭉 타는데요, 일 점 육 터보라서 그런지 확실하게 잘 나갑니다.
약 사백 미터 시속 육십 킬로미터.
근데 이제 실영역 구간에서는 이 점 영은 다소 좀 답답한 느낌이 있지만 이 차량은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. 그치만 썬루프나 이런 데 잡음이 많이 들어오죠. 지금도 굉장히 느껴지는데요. 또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고속에서도 진짜 안정감을 딱 준다라고 느껴집니다. 이 일 점 육 터보는요. 또 쏘나타보다는 훨씬 더 하드하다라고 느껴집니다. 그러니까 이 안락함이 없다고 해야 되나? 그리고 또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잔진동이 확실하게 쏘나타보다도 더 잘 느껴지는데, 그렇다고 해서 뭐 싸구려 차를 타고 있다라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저 이 차 팔아야 되잖아요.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쭉 밟아봐도 어, 터보라서 그런지 힘이 정말 좋습니다. 이게 뭐 언덕에서도 전혀 뭐 밀리는 게 없고요. 방지턱을 넘어서 범퍼를 할 때도 좀 잘 잡아준다, 뭐 이런 느낌입니다. 일 점 육 터보라서 출력이 딸리고 그런 건 전혀 못 느껴요. 근데 이게 제가 쭉 봤는데요. 아, 엔진음은 굉장히 크게 들립니다. 이게 힘은 진짜 좋고 한데 잡음이 좀 많이 들어온다. 확실하게 이 시트가 정말 하드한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네, 차는 진짜 탈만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잡소리가 확실히 많이 느껴집니다. 아, 그래도 이 핸들 마음에 들어요, 진짜. 약간 이제 수입차의 느낌인데 잡소리랑 이 시트, 야, 이런 거 빼면 진짜 좋은데, 그래도 뭐 차들마다 각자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건 뭐 어쩔 수 없다, 뭐 이건 아니지만 뭐 앞으로 좀 더 많은 개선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또 이쪽 보시면 이 통풍과 열선 이렇게 하는 버튼 느낌도 되게 좋습니다. 네, 이 K5 차량 주행 한번 해봤는데 어떠셨나요? 이 K5 차량은 주유구가 안 열리는 현상, 그리고 또 냉각수가 감소하는 현상이 있는데 이런 부분도 잘 확인하셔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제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이 삼 세대 K5 일 점 육 터보 노블레스 차량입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은 이십 년식의 사고는 완전 무사고고요. 육만 이천 킬로미터 탔습니다. 또 일 인 신조 차량이었는데요. 이 차량 출고할 당시에 삼천사백만 원 정도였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판매하는 금액은 이천삼백사십만 원인데요. 이 금액 또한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에게만 판매하는 금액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천만 원, 이천만 원, 오백만 원짜리 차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발품중고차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